자, 봅시다. 어, 일단은 Q 위에서 대소적 원소 알파에 대해서 단순 확대체 Q 알파가 있다고 되어 있고요. F가 K의 부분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K가 있고요. Q 알파 형태로, 그리고 그것의 부분체로서 F가 있습니다. 음, K는 표수가 영인 체로서 그런 소체로 어, Q를 갖겠죠. 그리고 부분체도 같은 표수 어, 영을 갖기 때문에 F도 마찬가지로 어, 소체로 Q를 갖는다. 그래서 Q의 확대체다라는 것까지도 저희가 문제에선 얘기하지 않았지만 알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최소 다항식 나와 있어요. 알파에 대한 F 위에서의 최소 다항식의 차수가 R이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을 해줍시다. <coughs> 자, 여기 F 알파를 생각할 수가 있고요. 이것이 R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어, 이 관계도 지금 성립을 하는지 보면은 어, K라고 하는 것은 F를 포함하고 알파를 포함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단순 확대체 정의에 의해서 어, F와 알파를 포함하는 최소체인 F 알파보다는 어, 크구나라는 대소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지금 R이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정리가 된 거죠. 그랬을 때 F가 Q, 어, 에이원, Q에다가 에이원부터 에이알까지를 첨가한 확대체와 동일하다라는 것을 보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부분의 양 사이드의 그 포함 관계를 보이면 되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에이원부터 에이알까지는 F에 포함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F는 Q를 포함하고 따라서 에이원부터 에이알까지를 포함하기 때문에 어, 그, 어, 확대체의 그 정의에 따라서 Q 에이원부터 에이알까지를 첨가한 어, 확대체는 F보다는 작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세운 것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더 생각할 수 있는 체들이 있는지를 어, 생각을 해봅시다. 두 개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단 보인 것은 이 방향이고 두 번째는 이 방향을 보여야 됩니다. 어, 어떻게 생각해 볼까요? 뭐 물론 일반적으로 A, 임의의 F 원소를 가져왔을 때 그것이 여기에 들어간다라고 보여도 되지만 지금 벡터 공간으로 가주, 간주했을 때요. 벡터 공간으로 간주했을 때 어, 이 차수가 일이다를 보여도 되겠죠. 이 차수가 일이다를 보여도 저희는 충분합니다. <coughs> 어떻게 보일까 좀 생각을 <coughs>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어, 단순 확대체를 좀 더 생각을 해줍시다. 얘를 잠깐만 L이라고 두면은 어, L에다가 알파를 좀 첨가한 확대체를 저희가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얘의 차수는 저희가 생각할 수 있죠. 얘는 뭐냐면은 degree of 어, 최소 다항식인데 뭐에 대한, 알파에 대한 최소 다항식인데 어디 위에서? L 위에서의 최소 다항식이다. 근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지금 음, 그쵸? 아, 아, 아. 어, 지금 L이 기본적으로 얘는 어디 들어가요? 엘엑스에 들어가는데 L이 기본적으로 F의 부분체이기 때문에 얘는 어, 에프엑스의 다항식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이 얘를 뭐라 할까요? 큐엑스라고 하겠습니다. 어, Q 알파는 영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큐엑스가 어디의 다항식? 에프엑스의 다항식이기 때문에 최소 다항식, 얘가 F 위에서 알파에 대한 최소 다항식이죠. 최소 다항식은 어, 일반적인 그 알파를 갖는 다항식을 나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피엑스는 큐엑스를 나눈다. 따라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degree of px, 즉 R이 어, QX, degree of QX, 그러니까 degree of <clears throat> 큐엑스보다는 어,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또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음, 자, 자, 얘가 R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그리고 음, 얘를 저희가 어떤 형태로 쓸 수 있냐면은 다시 한번 늘려서 쓸게요. Q, 에이원, 에이투, 에이알, 알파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는 K와 Q, 어, 알파와 Q를 포함하죠. 그래서 알파와 Q를 포함하는 최소체가 요 녀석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어, 이 포함 관계가 성립한다는 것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그래서 얘는 또 K를 포함하잖아요. 그러면은 K를 포함하고 따라서 F를 포함하죠. F와 알파를 포함하기 때문에 어, 요 포함 관계도 성립한다라는 거, 요 포함 관계도 성립한다라는 것도 저희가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coughs> 자, 봅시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또 저희가 해줄 수 있는 얘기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음, 최소다항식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사실 아까 했던 논리를 지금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대로도 좀 적용할 수 있는 것인데 <clears throat> 에이원부터 에이알까지가 어, 그러니까 지금 이 피엑스라고 하는 녀석 이 개수를 좀 보면은 어, 에이원부터 에이알까지 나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사실상 뭐냐면은 Q <clears throat> 에이원부터 에이알까지 첨가한 것에 다항식 칸에 들어가죠. 즉 어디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냐면은 얘는 <clears throat> 얘를 저희가 뭐라고 둔다 했어요? L 이라고 둔다 했었죠. 엘엑스에 들어가기 때문에 반대 방향도 저희가 똑같이 생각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큐엑스가 L 그 알파를 근으로 갖는 L에서의 최소 다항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큐엑스의 관점에서 보면은 얘는 알파를 근는, 근으로 갖는 그 <clears throat> 엘엑스의 그냥 일반적인 다항식이기 때문에 최소 다항식이 나누겠죠. 그래서 반대 방향도 저희가 성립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희가 degree of 큐엑스가 어, degree of 피엑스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이것이 R이니까 아, 결국에 얘는 음, 기본적으로 R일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얘가 R인 거죠. 그쵸? 저희의 클레임이 뭐였어요? 저희의 클레임은 어, 얘가 일이 되는 걸 보이는 거였죠. 저희는 어떻게 보면 될까요? 자, 음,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될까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건 알아요. 얘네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이 방향인 건 저희가 아까 보였죠. 그쵸? 근데 지금 이 방향도 성립한다는 걸 좀 보이고 싶어요. 어떻게 보일 수 있냐면은 어, F 알파라고 하는 것에 뭐가 들어가 있나요? 에이원과 에이알까지 다 들어가 있고 알파도 다 들어가 있고 어, 그렇죠. 그리고 Q도 포함하기 때문에 이것도 그 첨가 확대체 그 정의에 따라서 반대 방향도 똑같이 성립한다. 그래서 사실상 여기 두 개는 어, 동일한 것이다 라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어, 이 degree는 사실상 뭐랑 똑같냐면은 음, 이 degree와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좀 지워줄 필요가 있겠네요. 얘는 의미가 없죠. 그러면은 두 개 같은 것이니까. 다시 한번 이 degree는 이 degree와 같은 거죠. 근데 뭐가 돼요? 이 degree가 R이기 때문에 이 degree도 R이 돼야 된다는 것은 결국에 얘가 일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L 위에서 F의 차수가 어, 일이므로 이것은 무엇, 무엇과 동치다? 두 것이 어, 두 체가 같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을 마무리를 했고요. 어, 두 번째 부분 F 위에서 F는 Q에다가 루트 이를 첨가한 확대체이고요. F 위에서 알파에 대한 최소 다항식을 구하라 했어요. 알파는 다음과 같이 정의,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어, 루트 이까지는 포함해도 되기 때문에 루트 이를 굳이 어, Q에 대한 <coughs> 대, 그 뭡니까 원소로 바꿔줄 필요는 없어요. 이유는 없어요. 그래서 i만 우리가 조금 없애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얘를 가져와서 이걸 제곱을 해줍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실제로 얘를 전개했을 때에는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알파 플러스 삼은 영이 돼서 어, 저희가 엘엑스를 뭐라고 둔다면 뭐라고 둔다면 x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알파 아 x 플러스 삼으로 둔다면 얘는 분명히 어디 들어가요? 어, 에프엑스에 들어가죠. 에프엑스에 들어가고 루트 이까지는 허용이라 했으니까 바라는 것은 뭐예요? 이게 기약다항식이길 바란다. F에서 실제로 얘에서 나오는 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거 여기서 제곱근을 취해주면은 알파는 어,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되죠. 네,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하는 그 근은요, 어디에 들어가진 않아요. F에 들어가진 않죠. 왜냐면 i가 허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보인 것은 두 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엘엑스라고 하는 것은 어, 알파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 거 맞고요. 그리고 뭐가 된다? 어, F 위에서 기약다항식이기 때문에 결국에 따라서 최소다항식, 알파에 대한 최소다항식 F 위에서 이 녀석은 뭐가 되고 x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된다 라는 거. 어, 그리고 차수는 이다 라는 것을 어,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